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Yeah! Get up! Here we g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Wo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Come on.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eah! Woo! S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ou gotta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Yeah, yeah, yeah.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yeah. Ah, you gotta get up, tell the world. Yeah, yeah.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있는 마을로 가셨습니다. 가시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자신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엄히 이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닮교회 어린이 여러분. 사순절 등불켜기 십팔 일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기 위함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빛으로 오셨어요. 등불을 켜는 이유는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기적도 행하시면서 이스라엘 지역에서 유명해지셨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는 선지자였거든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이 땅에 선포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세례 요한이 외치기 시작하기 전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었어요. 선지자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지 않는다는 의미였거든요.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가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베드로는 선지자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의 이야기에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내가 이 돌 위에 내 교회를 지을 것이니 지옥의 문이 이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반석이라는 뜻인데요. 반석은 큰 돌을 의미해요. 베드로의 고백 위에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교회는 바로 이 고백 위에 세워진 것인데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의미하는데 기름 부은 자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다면 사탄의 힘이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고 인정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예닮교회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순절 등불 켜기를 통해 말씀을 배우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저희에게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저희 예닮초등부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I wanna be like Jesus, think like Jesus, Do what he would do. In every way, everywhere, every day, let his love and grace shine through. I wanna be like Jesus, so that Jesus will be seen in me. Father, help me be like Jesus. I wanna be like Jesus, think like Jesus, do what he would do. In every way, everywhere, every day, let his love and grace shine through. I wanna be like Jesus, so that Jesus will be seen in me. Father, help me be like Jesus.